입주 시까지 필요자금은 계약금 오백만 원 끝! 초기 비용 거의 없이 수도권 초역세권 대단지 아파트를 줍줍할 수 있는 기회. 중도금 납입 전에 전매도 가능하고 이천이십구 년 사월에 입주 예정으로 총 열 개 동 천오백구십오 세대 규모고 사구 타입 스물한 평과 팔사 타입 삼십사 평, 그리고 백십이 타입 사십구 평형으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좌측에는 회천 신도시가 있고 우측으로는 이기 신도시로 알려진 옥정 신도시가 위치, 초, 중, 고교 학교들도 도보 통학이 가능한 단지여서 아이 키우기에 좋을 아파트라고 봅니다. 환승해서 지티엑스를 이용하거나 원스톱으로 일 호선을 이용하면 서울 출퇴근이 쉬워지고 제이 수도권 순환고속도로와 개통 예정인 양주 서울고속도로가 가까워서 향후에는 서울 진입이 더욱 좋아집니다. 관심이 일단 있으신 분들은 유선 또는 문자로 덕계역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료 전달과 함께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